꼬마!
고품격 보이는 라디오.
보이는 가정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디제이 겨울.
저는 디제이 여진이에요. 오늘 저희와 함께 사월 둘째 주 가정예배 함께 하도록 할게요.
이번 주에도 정말 많은 사연이 왔어요. 어진 디제이가 한번 읽어주실래요?
네, 일이구공님이 최선을 다했는데요 라는 제목으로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이 학년 학생이에요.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몰라 이렇게 사연을 보내요. 새로운 학년이 되면서 스쿨처치를 세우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어요. 크리스찬 선생님을 찾아보고 교회를 다니는 친구들도 열심히 찾았어요. 개학 후 삼 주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기도하고 스쿨처치를 세우기 위해 열심히 선생님과 친구들을 찾았지만 단 한 사람도 찾지 못했어요. 정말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뛰어다녔지만 결국 스쿨처치를 세우지 못했어요. 허탈한 마음이 너무 크고 이 학기 때는 할 수 있을까라는 두려움도 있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스쿨처치를 세우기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생각과 다른 결과를 마주했다는 어려움을 나눈 사연이었네요. 이어서 사연 하나 더 듣고 앞에 친구 이야기까지 해서 목사님께 질문하도록 할게요. 결님이 읽어주세요.
네, 이번에는 육오육칠 님이 주인은 한 분이라는 제목으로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부를 섬기고 있는 청년 교사예요. 학생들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 사연을 보냅니다. 저는 고등학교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교회를 열 번도 나오지 않을 만큼 교회와 멀리 떨어진 시간을 보냈어요. 중학생 때는 누구보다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지만 고등학생이 된 이후 신앙생활은 나의 필요에 따른 도구일 뿐 그저 나를 위한 삶을 살았어요. 교회 대신 학원을 갔고 기도의 자리에는 나의 욕심과 생각이 있었어요. 당연히 좋은 성적이 나올 줄 알았지만 생각과는 전혀 다른 결과를 마주하고 결국 저는 재수를 선택했습니다. 재수를 선택하고 저는 어머니와 함께 주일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시간, 잘못된 저의 모습을 돌아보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주인이 아닌 손님으로 생각하고 내가 주인이 된 삶, 하나님을 외면했던 삶을 철저히 회개했어요. 재수하는 일 년의 시간 동안 저는 이전보다 공부도 열심히 했지만 무엇보다 신앙을 놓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하나님이 주인된 삶을 살기 위해 치열하게 살았어요. 일 년의 시간이 흐르고 저는 성적표보다 중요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 나의 자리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실 때 나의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하게 되었고 감사가 넘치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청소년 친구들도 하나님을 손님이 아닌 주인으로 모시고 매일의 삶에 하나님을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함께 기도하고 응원할게요. 네, 하나님을 손님이 아닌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면서 느낀 생각과 감사를 나눈 귀한 사연이었어요. 한번 이 시간 가족들과 방금 들은 사연들을 듣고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품격 보이는 라디오, 보이는 가정예배 잘 나눠보셨나요? 이 시간에는 이 사연들에 대해서 말씀으로 답해주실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목사님.
반갑습니다, 목사님.
네, 사연을 보내준 친구들 정말 고마워요. 어, 첫 번째 사연은 학교의 예배를 세우는 스쿨처치 사역을 하기 위해 어, 친구도 찾고 선생님도 찾았는데 함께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 마음이 어렵다는 친구의 사연이었네요. 두 번째 사연은 고등학생 때 하나님과 멀어진 삶을 산 것을 후회하며 재수하는 시기와 또 청년의 시기 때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그 삶을 살며 하나님의 그 손님이 아닌 주인으로 모실 때 기쁨으로 살았다는 귀한 청년 선생님의 사연이었네요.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도 때로는 어쩔 수 없을 것 같은 그 상황과 환경에 답답해 할 때도 있고 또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감으로 기쁨의 삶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마음의 기본적인 마음은 우리 안에 부족함을 느끼기 때문이에요. 관계에 대한 부족함, 또 앞으로 그 부족함에 대한 걱정, 이런 것들로 인해 마음의 어려움이 찾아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부족함에 대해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은 우리가 부족함을 느낄 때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인 가나에서 혼인잔치가 일어난 상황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바로 결혼식이 진행되는 그 사흘째 되던 그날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당시 결혼식은 보통 일주일 정도 진행됐는데 절반도 안 되어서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다른 음식은 떨어져도 잔치를 계속할 수 있지만 포도주가 떨어지면 잔치를 멈춰야 합니다. 당시 문헌에 따르면 이런 경우 손님은 모독감을 느껴 신랑을 해코지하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잔치집이 초상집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마치 삶의 그 부족함을 느끼는 것처럼 지금 가나안 혼인잔치집에 부족함이 발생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부터 부족한 인생을 풍성하게 하시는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바로 예수님을 손님이 아닌 주인으로 모시면서 가능하게 됩니다. 처음에 예수님은 결혼식에 손님으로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때 포도주가 떨어졌고 어머니 마리아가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그 사실을 예수님에게 전합니다. 이때 예수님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맞는 말이죠. 왜냐하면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 그 주인이 해결할 일이지 손님이 해결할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때 마리아는 하인들을 불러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고 말합니다. 즉, 예수님을 더 이상 이 잔치의 손님이 아닌 주인으로 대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역할이 손님이 아닌 주인으로 바뀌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정결 예식을 위해 준비해둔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워 연회장에 갖다 주는데 그냥 물이 극상품 포도주로 변하게 됩니다.
잔치에 부족했던 유일한 것, 포도주가 넘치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손님이 아닌 주인으로 모실 때 그때 이 세상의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놀랍게 행하신 그 일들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소년 여러분, 어쩌면 내 안에 있는 그 부족함을 보면 낙심할 때도 있고 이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 삶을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그 우리의 부족함을 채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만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이 세상을 지으시고 만드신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넉넉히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만을 주인으로 모셔 채움받는 그런 가정 되길 소망합니다. 그럼 이제 디제이 겨울어진 다시 나와주세요.
목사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도 잔치는 계속된다 라고 댓글을 남겼네요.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가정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한번 이야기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시간 잠시 가족들과 이야기 나눠볼까요?
말씀으로 살아갈 때 우리를 가장 안전하고 귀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한 주 되길 소망합니다. 그럼 저희는 찬양곡 띄워드리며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디제이 겨울, 다음 주에 만나요.
디제이 여진이었습니다. 꿈바!
두 손 들고 찬양합시다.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두 손 들고 두 손 들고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섬기리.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우리 다시 처음부터 마음의 고백으로 찬양합시다. 두 손 들고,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 다시 한번 두 손 들고, 두 손 들고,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나 주님만을 섬기리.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나 주님만을 섬기리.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헛된 마음 버리고 나 주님만을 섬기리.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우리 마지막으로 나 주님만을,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보소서 주님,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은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보소서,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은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다시 한번 보소서 주님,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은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우리 목소리 높여 찬양합시다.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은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보소서 주님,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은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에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나 비록 넘어지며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에 옷을 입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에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주 약속 안에서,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